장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에 사는 믿음의 형제들에게 보내는 바울의 당부를 담은 그런 글입니다. 특별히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사도 바울은 여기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크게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라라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라는 겁니다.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살라라는 거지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여러 가지를 얘기하고 있지만은 결론적으로 중요한 것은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을 향하신 당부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사는 우리들에게 자, 어떻게 살 것인가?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며 삽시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도대체 어떻길래 이런 당부의 말씀을 하시느냐라는 겁니다. 곱게 포장하지 않고 적나라하게 말한다면은 지금 우리는 영적으로 나태함과 게으름에 빠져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우리를 어떻게 보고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라고 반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교회를 다니는 것만으로는 내가 영적으로 건강합니다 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 자신에 대한 정확한 영적 진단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교회 일하고 세상 일하고 겹쳐질 때 우리는 어떤 일이 우선입니까? 물론 어떤 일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 일반적으로, 보통적으로 우리는 교회 일보다는 세상적인 관심과 세상적인 일을 더 우선시합니다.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세상적인 일들은 시간을 내서라도 어떻게든지 반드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물질과 정성과 모든 것을 쏟아붓기까지 합니다. 지금 저는 이것이 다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는 어쩔 수 없다고 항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교회에서 내 생활을 책임져줘요? 그렇지 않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신앙적인 일들에 대해서 세상적인 일보다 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다는 이것이 문제입니다. 교회 일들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고 생각하지요. 때로는 내 동댕이 쳐버리며 귀찮게 여기까지 합니다. 뭐 그런 것까지 해야 되느냐고 말하지요. 무관심의 상태로 내버려 두기까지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영적으로 나태함과 게으름에 빠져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또 하나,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뒤돌아봅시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할 때 기도하고 하십니까? 아니면은 전혀 기도함 없이 그냥 내 생각대로 하십니까? 뭐 이런 것까지 다 기도해야 돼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일상적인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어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더라도 충분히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 그런 것을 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 기도하는 것이지 뭐 시시콜콜 다 작은 것 하나까지도 기도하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생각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느냐라는 거죠. 아닙니다. 분명 하나님은 데살로니가 오 장 십칠 절 말씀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요, 작은 일 하나까지도 다 하나님 앞에 아뢰라라는 그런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십오 장 칠 절 말씀에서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랬어요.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이지요. 성경은요, 우리가 기도할 것과 기도하지 말아야 할 것을 단 한 번도 구분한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도에 대해서 나름대로 생각을 한다는 그런 것은 교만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절단하는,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그것으로부터 영적인 나태함과 게으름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이라고 한다면 영적인 나태함과 게으름은 어둠의 영이 가져다 주는 어둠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영적인 문제가 있음을 알았다면 빨리 해결해야 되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치유되고 회복되지 않는 이상은 시간이 흐를수록 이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은 골이 깊어지게 됩니다. 내 삶의 일부가 되어진다라는 거지요. 내 삶의 일부가 되어지면 그때서부터는 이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감각이 없어지는 것이죠. 이런 삶의 모습을 괜찮겠지 하며 그대로 방치하고 방관하게 되면은 어둠의 영은 우리들의 영혼을 다시는 일어설 수 없는 지경으로까지 몰고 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둠의 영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일보다는 세상 일을 중요시하는 이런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은 그 별일 아니야 라고 속삭입니다. 믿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열심 내는 거 아니야. 괜찮아. 야, 그냥 그렇게 교회만 왔다 갔다 해도 너 잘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아니면은 다음에 열심 내면 되지. 다음으로 미루라고 합니다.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어도 아무렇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내버려 둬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니, 설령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전혀 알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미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 속에 푹 젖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영적인 나태함과 게으름은 일시적인 현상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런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살펴봐야 합니다. 영적 게으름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지는 않은지 반드시 수시로 점검해야 합니다. 이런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가장 멀리해야 할 적 중에 적이고 원수 중에 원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조금 더 깊이 있게 이런 영적인 나태함과 게으른 사람, 게으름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 두 가지 특징이 뭐냐 그러면 첫 번째는요, 핑계가 많다는 거예요. 잠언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게으른 자는 이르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현대사회는 재택으로 하는 일들이 많지만은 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 농경사회에서는 바깥으로 나가지 아니하면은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노동구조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게으른 사람은 자신이 밖으로 나갈 수 없는 핑계와 변명거리를 찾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밖에 지금 사자가 있고 길거리에도 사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가면은 그 사자에 의해서 찢겨 죽을지 모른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나갈 수가 있어? 라는 거죠. 존재하지도 않는 위협이 실제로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여긴다라는 거죠. 이처럼 길로 나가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내가 일하러 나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온갖 핑계와 변명을 늘어놓으면서 자신을 정당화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게으른 사람일수록 항상 주위 탓을 합니다. 사람 탓을 합니다. 핑계와 변명과 걱정거리가 많습니다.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합니다. 이 일은 너무 커서 못하고 이 일은 너무 적어서 못하고 이건 이래서 못하고 저건 저래서 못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의 일을 하자고 하면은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한다고 하는 핑곗거리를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려고 하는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으려고 하는 변명거리를 찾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이것이 바로 영적인 나태함과 게으름에 빠져 있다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에 빠져 있다고 하는 그런 사람의 특징은 뭐냐 그러면은 자신을 굉장히 지혜롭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잠언 이십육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게으른 자의 특징이 자기는 똑똑하다라는 거예요. 지혜롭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이 옳다라고 고집하는 것입니다. 네, 옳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떤 일에 대해서 옳, 옳다고 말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일곱 명이나 된다고 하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말들이 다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직 자기 생각만 옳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백 번, 천 번 양보해서 한 사람의 생각은 잘못될 수도 있다고 해봅시다. 하지만 일곱 사람이 다 틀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서 말하는 일곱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요, 성경에서 말하는 완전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곱 사람이 그런 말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건 틀린 말이 아니다. 그건 맞는 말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만 틀렸다라고 하는 거죠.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에 빠진 사람은 그 생각이 닫혀 있어서 자기 생각만이 옳다고 물러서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애정어린 권고를 한다고 할지라도 들으려고 하지 않고 그런 말 하는 사람을 오히려 자신을 무시하는 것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을 지혜롭게 여기면서 자신을 합리화하는 데 급급하지는 않습니까? 내 생각만을 내세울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사람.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은 다른 그 무엇이 아니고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로 들려주신 것에 있습니다. 이 달란트 비유 결론 부분에서 한 달란트 맡은 자가 그 주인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이때 주인이 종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게으르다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바로 불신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 주인을 신뢰하지 않았음을, 그 주인을 믿지 않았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주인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신이 있으면 이 한 달란트 가진 종과 같이 게을러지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을 우리 주님은 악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에 빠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부지런해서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일은 세상 그 어떤 일보다도 부지런해야 됩니다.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라는 거죠. 주님의 일은 내 힘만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성령과 함께하는 열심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팔 절에서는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게으른 자들에게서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나까지도 게을러진다라는 거예요. 나까지도 불신앙에 빠진다라는 겁니다. 나까지도 죄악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게으른 자들과는 함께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싸워야 할 그런 영적 대적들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런 게으른 자아를 마음에서 몰아내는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싸우지 않으면 옛 사람, 옛 성품의 지배를 당하게 되어 있고 그냥 육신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왜? 사람은요, 내게 길들여 있는 것, 편안한 것을 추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새로운 걸 하는 것을 안 하려 그래요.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우리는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은 점점 기력을 잃게 되고 서서히 서서히 죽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과 싸워야 합니다. 근심이나 걱정으로 늑장 부리고 꾸물거릴 여유가 없습니다. 이것은 심각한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의 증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라고. 자다가도 깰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가 다 되어가는 이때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한다라는 거죠. 누가 내 영혼이 건강하도록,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도록 붙잡아 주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깨어야 한다라는 거지요. 이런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은 그냥 주일에 와서 예배 잘 드리는 그것만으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세상적인 어떤 특혜함도 없습니다. 나의 이런 영적 나태함과 게으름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치유되고 회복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여, 내가 주님의 일에 열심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죠. 무엇보다 우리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야 할 사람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냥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아, 내가 주의 일에 열심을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왜 우리가 이렇게 열심을 내야 됩니까? 한 가지 이유밖에 없어요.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열심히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고요. 기꺼이 십자가 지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나를 날마다 붙잡아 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과 열심이 특심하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을 향해서 열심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는 조금 더 부지런해야 됩니다. 뭐 큰 거부터 바꾸려고 할 것이 아닙니다. 작은 일 하나부터 우리는 조금만 더 부지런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왜? 처음부터 막 그냥 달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페이스메이커. 페이스메이커가 뭔 줄 아세요? 이게요, 마라톤에서 마라톤 하는 그 사람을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마라톤 하는 사람이 처음서부터 막 뛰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금방 지쳐버려요. 예. 제가 이제 신학대학 다닐 때 오월달 되면은 서울신학대학에서 성화제라는 걸 해서 축제를 해요. 근데 그 축제에 뭐가 있냐 그러면은 마라톤, 단축 마라톤 대회가 있습니다. 학교에서부터 부천역까지, 아, 오리동까지 이렇게 갔다 오는, 상당히 먼 거리를 갔다 오는 건데, 제 친구가요, 이제 출발 딱 했는데 막 뛰는 거예요. 야, 왜 이렇게 빨리 뛰어? 그랬더니 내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일 등 해보냐? <laughs> 자기는 한 번이라도 아, 다른 사람보다 일 등 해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찍 뛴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계속 뛰어갈 수 있습니까? 아니요, 못 뛰어가요. 그러니까 금방 지쳐서 어, 못 뛰어가고 마는 겁니다. 바로 이런 사람을 위해서 페이스메이커가 있는 거예요. 그 페이스메이커는요, 내가 성질이 급해서 다른 사람이 뛰니까 나도 뛰려고 하면 안 돼, 안 돼. 천천히 하면서 그 페이스를 이렇게 속도를 늦춰주고, 또 처지면은 빨리 뛰게 해주고, 또 나보다 빨리 뛰는 사람들을 견제도 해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끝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적당히 뛰었다가 그냥 포기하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힘이 남아있다면 끝까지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나를 잘 할 수 있도록 이 페이스메이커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지 이 마라톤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신앙생활도요, 마라톤과 같은 거잖아요. 단숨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페이스메이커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성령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도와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막 함부로 뛸 수 있, 뛰지 않도록, 또 너무 처지지 않도록 우리 옆에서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분이 누굽니까? 성령님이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로 하여금 열심을 낼 수 있도록, 깨어있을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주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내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언제? 내가 기도할 때. 아, 내가 지금 영적으로 이렇게 처져 있구나. 주여, 나 좀 도와주세요. 기도하면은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왜? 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이것이 내가 사는 길이시, 길입니다. 이것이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수하는 비결입니다. 자, 이제 우리 모두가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